자, 지금 어, 그 버림, 어, 버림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 버림 콘크리트는 오 전에서 한 팔 전 정도 어, 사이로 이제 치게 되는데, 뭐 깊은 쪽에는 뭐 한 십 전까지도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일 차적인 잡석 다짐을 할 때 어, 가급적이면은 수평을, 평활도를 최대한 유지시켜 주면은 콘크리트 두께가 한 오 전에서 한 칠 전 정도 사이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기 그 말뚝이 어, 보이실 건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 부분에 그 케이블 타이로 해서 수평을 저희가 기점을 다 잡아 놨습니다. 예, 이렇게 잡게 되면은 버림 콘크리트의 어, 수평의 그 평활도가 원활하게 나오게 되는데, 자, 이 수평을 제가 그 항상 어, 말씀을 자꾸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수평이 잘 나와야지 여기 위에 이제 단열재가 시공되고 거푸집이 이제 설치될 때 어, 평평하게 나오고요. 제일 그 중요한 어, 그 단열재를 시공했었을 때, 철근 배근을 했었을 때 철근 배근의 피복 두께가 예, 균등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뭐 중간에 있는 부분이 많이 꺼지거나 어, 이런 어, 현상이 생기게 되면은 스티로폴을 이렇게 이제 바닥에 단열재를 깔았을 때 이렇게 이제 굴곡이 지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철근이 어, 하부근과 상부근이 이렇게 철근이 깔렸을 때 거기에 콘크리트가 어, 가지고 있는 피복 두께가 어떤 데는 뭐 이십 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데는 또 십 센티미터, 예, 십 전이 될 수도 있고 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수평의 평활도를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안 그래 버리면은 그 다음 후속 작업이 아주 어, 힘들어집니다. 어, 특히 그 바깥에 테두리로 거푸집을 이렇게 설치하게 되는데, 그쪽 부분 같은 경우도 어, 수평이 잘 나오게 되면은 작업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편합니다. 지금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레미콘 뒤에 그 슈트 있는 부분을 뒤쪽으로 이렇게 어, 콘크리트를 받아서 어, 포크레인이 보통 버림 같은 경우는 덤프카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타설을 해도 충분합니다. 버림 같은 경우는 정밀도가 그렇게 이제 막 정밀하게 평평하게는 안 나와도 돼요. 오차 범위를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어느 정도 이제 커버가 됩니다. 하지만 가급적이면은 이제 평평할수록 이제 좋다는 거죠. 그리고 보통 기초 같은 경우는 오차 범위를 저희는 이제 보통 오 밀리미터에서 한 칠 밀리미터 정도 잡아두는데, 어, 나중에 이제 실을 치고 타설을 했었을 때, 어, 어떻게 평평하게 나오는지를 저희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크레인으로, 어, 콘크리트를 타설을 해주고요. 그리고 저기, 어, 밀대를 잡고 계시는 분이, 어, 이렇게 닦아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말뚝을 박아서 저기, 예, 레벨을 보는 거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음, 기점을 잡았는 부분에 여기에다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묶어주면은, 예, 전체적으로, 어, 수평이 평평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버림 콘크리트를 치고 내일은 철근과 어, 거푸집 작업을 할 건데, 아침 어, 일찍부터 작업을 하지만은 무리한 하중을 어, 들어가게 되면은 또 문제가 되니까, 지금 또 날씨가 되게 좋아요. 좋기 때문에 충분히 어, 작업하는 데는 지장 없도록 어, 양생이 됩니다. 어, 또 간혹 가다가 이제 버림 콘크리트를 치고 이거를 또 존치 양수, 양생 기간을 또 그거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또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말 그대로 지금 버림 콘크리트는 버려지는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작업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어, 하나의 이제 밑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버림 콘크리트가 치, 어, 쳐져 있지 않고 이런 흙바닥에서 거푸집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수평도 수평이지만 나중에 이 성토 부분이 비가 많이 오거나 이제 지반이 어 이제 제대로 다져지지 않는 상태라고 하면은 이제 이 흙 자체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소복하게 쌓여 있습니다. 이 흙이 비를 많이 맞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 공극이 안 생기고 하중을 받게 되면 지금 높이가 비가 오고 나면은 높이가 높이값이 달라져요. 그만큼 어, 다짐이 중요하다는 점. 예, 그래서 성토 부분에서 거푸집 작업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버림 콘크리트 위에 어, 그림을 그려서 어, 거푸집을 설치하시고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이제 금액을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흙 위에서 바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중에 기초를 칠 때 한번 보시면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레벨 값이 예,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 에프엠대로 어, 지금 잡, 잡석 다짐을 한 이십 점 정도 예, 다져주고 어, 이렇게 버림을 어, 쳐주고 버림 위에 먹을 놓고 거푸집을 설치해서 어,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버림 콘크리트에 대해서 타설하는 부분까지 영상을 마치고요. 내일은 거푸집과 어, 철근 배근에 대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어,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